시청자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양평을 보다 티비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좀 보셨을 주택인데, 음, 이 주택 다시 한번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. 이유는, 다시 촬영한 이유는 같이 주변을 둘러보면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본 주택은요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작은 수목원에 와 있는 듯하게 수목들이 굉장히 빼곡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주택이에요. 그리고 보면 이렇게 나무들로, 이런 큰 나무들로 인해서 주변이 막혀 있는 느낌이 좀 들어서 사생활, 독립적인 위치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그런데 산속에 있는 주택도 아니고 양평역까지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질 않습니다. 운동 삼아서 혹은 자전거 타고 시내 충분히 왕래하실 수 있는 거리고요. 또한 버스 정류장도 걸어서 오 분이면 가기 때문에 양평 시내 각종 병원, 마트, 모든 시설 이용하기 정말 좋은 자리에 입지한 주택입니다. 정남향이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양평 읍내에 이런 평지에 이런 곳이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보물 같은 느낌의 주택입니다. 자, 우리 주택 이제 정원 부분에서 이렇게 촬영을 시작했는데요. 들어오는 진입로를 한번 쭉 나가 볼게요. 지금 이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곳, 여기까지가 저희 주택의 대지 경계면이고요. 저희 주택은 지금 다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. 도로 지분도 없는 순수 알땅이고요. 들어오는 길은 국유지 도로를 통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도로 지분이 없습니다. 참 가성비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로의 모습인데요. 진입로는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상수도 또 오폐수 처리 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화조 관리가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도로까지 도시가스가 매설이 돼 있어요. 도시가스가 매, 매설이 돼 있어서 언제든지 필요하시다면 주택에 도시가스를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널따란 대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면요, 여기 같은 경우는 잔디 공간으로 일부 놔두셨어요. 근데 주차장처럼 쓰고 계신데 이 공간만의 주차장으로 쓰신다 그러면 차량 네 대는 충분히 주차가 가능할 것 같고요. 화단 또는 텃밭 정도로 일부를 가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바라보는 이 큰 나무들이 봄에 정말 예쁘더라고요. 정말 알록달록 꽃들이 피는데 정말 예술 작품 같은 느낌이 드는 이 정원의 입구의 모습이고요. 이 대지 한켠으로는 이렇게 주차장으로 쓸 수 있거나 혹은 창고로 쓸 수 있는 아주 큰 천막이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은 고양이들 쉼터로 만들어 놓으셨네요.
자, 요렇게 평지에 편안하게 걸어가다 보면요, 원래는 요 대지 부분도 다 잔디 공간이었어요. 근데 현 소유자분이 잔디 관리가 너무 힘드셔서 이렇게 현무암 판석으로 전체를 다 깔아 놓으셨습니다. 지금 초창기에 보셨던, 처음에 보셨던 요 주차장 부분도 사실 다 까시려고 했는데 그러면 너무 좀 삭막할 것 같아서 일부는 저렇게 잔디 공간을 남겨두셨다고 합니다. 자, 예전에 지어졌던 주택이라 그런지 예전에 화덕이었겠죠. 여기다 솥단지 하나 걸어놨던 흔적의 그런 건축물도 보이고요. 그리고 이 경계, 대지 경계면으로 해서 조경석들을 예쁘게 쌓고 그 위에 이 철쭉, 연산홍, 갖가지 수목들을 빼곡하게 심어놨어요. 아, 여기는요, 주택 하나 더 건축해도 될 만큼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. 뭐 카페를 하면 어떨까 싶을 정도로 땅이 넓어서 충분한 여유 공간은 확보되고요. 이렇게 바라보는 풍광이, 이 정원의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. 자, 요 대지 공간 총 삼 단이죠. 주차장 부분, 요 현무암 판석이 있는 대지 부분, 그리고 요 한쪽 면으로 보면요, 널따란 우물이 나오는데, 야, 여기도 뭐 물고기 키우기 괜찮을 것 같아요. 굉장히 좀 규모가 있는 연못이거든요. 자, 그리고 이제 네 계단 정도 요렇게 올라가게 되면요, 오늘의 주인공이죠. 사실 주택보다는 정원이 주인공인데 우리 주택의 외관의 모습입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주택의 토지 모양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택의 토지 모양은 약간 부정형으로 생겼죠. 그렇지만 이 조경들을 예쁘게 잘 해놓으셔서 실제로 땅이 반듯한 토지보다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도로 지분이 없는 순수한 대지 면적이 이백팔십칠 평입니다. 토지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. 요 주택 부지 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경계면으로 철제 대문이 하나 있고요. 그 옆으로 아주 정갈하게 잘 쌓아놓은 돌담이 이렇게 쌓아져 있습니다. 돌담 앞으로는 소나무와 마당 한켠엔 큰 은행나무가 받치고 있네요. 정남향으로, 저 거실창이거든요. 거실창이 정남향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나무들이 많아서 좀 햇살을 좀 많이 가려주는 면도 없잖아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면으로는 아담한 또 화단이 마련되어 있어요.
야, 이 나무들 관리하는 게 보통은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들었던 느낌이 뭐냐면, 요 나무들 관리하기도 너무 벅차서 아까 그 중간 부분에 현무암 깔아놓은 부분을 잔디를 없애지 않았나, 이렇게도 혼자 생각을 좀 해보게 됐습니다. 자, 우리 주택이 지어진 게 구십일 년도인데요. 사실 요 주택이 지어지고 나서 이천십구 년도에 현 주인분이 매입을 하셨어요. 매입을 하시고 거의 뼈대만 남겨놓고 거의 개축을 했습니다. 리모델링이 아니라 지붕부터 바닥까지 거의 신축하듯이 지은 주택이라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부는 손댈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자, 주택의 후면부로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 후면부로도 이 돌들 있잖아요. 이 발파석이 아니라 그 단양에서 올라오는 이런 돌 같아요. 굉장히 예쁜 돌들이 주택 후면 경계면으로 쌓여져 있고요. 그 뒤로는 이렇게 빼곡하게 철쭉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주택 경계면 뒤로는 임야입니다. 산이 있는데 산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비교적 독립적인 느낌이 더 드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주택 현관에서 바라본 정원의 모습입니다. 아, 진짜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정원이 다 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위치도 좋고요. 땅값도 저렴한데, 아, 이 집도 너무 좋거든요. 자, 그 거실 앞에 넓은 데크 부분에 차양막 시설까지 만들어 놔서 여기서 뭔가 뭐 고기 먹고 구워 먹고 하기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사모님이 무슨 작업을 하시려고 만들었던 공간이에요. 창고까지 다 만들어 놓은 공간인데 제대로 지금 활용을 안 하고 있는 모습인데, 이쪽도 굉장히 큽니다. 한 세 평, 네 평 정도 되는 큰 공간이 있어서 어, 나중에 다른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정원이 아, 너무 좋아요. 이거 관리하기가 좀 벅차다는 느낌일 정도로 수목들이 너무 빼곡하게 있습니다. 자, 이제 궁금해하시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내부 구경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주택은 아담한 단층 주택이에요. 이렇게 보면 우측으로 두 칸, 세 칸짜리의 신발장의 모습이 보이고요. 아담한 전실의 모습입니다. 삼 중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이렇게 주택의 내부가 나오는데요. 약간 슬라이딩 형태의 박공지붕 형태입니다. 층고 한 이 점 팔에서 삼 미터 사이 정도 될 것 같아요.
자, 거실의 모습입니다. 바닥이며 벽지며 정말 새지까지 선 하나 볼 것 없이 청소 정도만 하고 들어오면 되는 주택의 내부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창호 또한 이중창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. 거실에서 바라보는 외부 풍경은 이렇습니다. 거실도 비교적 넓은 편이고요. 후면으로 이렇게 주방에 디귿자형 주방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일랜드 식탁은 높이, 높이를 좀 낮게 해서 식탁처럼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. 주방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널따란 화장실이 나옵니다. 샤워수는 뒷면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. 화장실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? 정말 깨끗해요. 손 보실 거 하나 없어요. 그리고 좀 반대편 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다용도실 공간입니다. 여기에 냉장고 한 대가 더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돌면 세탁기가 설치된 모습이네요. 아, 이 다용도실 공간도 제법 여유가 있어서 실제 두 명 정도 사시기에는, 두 분 정도 사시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싱크대 상태나 이런 것들 굉장히 양호하고요. 거실도 굉장히 넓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가 지금은 옷방처럼 사용하고 계신데 여기는 알파룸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이 안방의 모습입니다. 안방은 빨리 찍어 나갈게요. 안방에 큰 침대가 있고요. 작은 소파가 하나 있고요. 후면으로 이렇게 네 칸짜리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안방은 제법 큰 편이고요. 그리고 다시 현관 쪽으로 나가게 되면 작은 방의 모습이 나타납니다. 이 방을 방처럼 쓰시는 대신에 옷방으로 지금 현재 쓰고 계신 것 같아요. 이 방도 요걸 치우게 되면 이렇게 공간이 나오니까 작은 방 사이즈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주택 개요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 주택이 위치한 곳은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창대리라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. 토지 면적은 이백팔십칠 평입니다. 도로 지분 없는 순수 대지 면적이고요. 건축 면적은 스물여섯 평, 구조는 경량철골조와 세멘 벽돌조로 되어 있고요. 방 두 개, 화장실 하나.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일 년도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십구 년도에 완전히 새로 짓다시피 개축한 주택입니다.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어요. 주택이 스물여섯 평밖에 안 되다 보니까 기름값이 이렇게 많이 들지 않아서 도시가스 연결 안 하셨다고 하십니다. 필요하시면 연결하시면 돼요.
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 오폐수 처리 지역이라 정화조가 필요 없습니다. 방향은 남향, 주차는 네 대, 입주는 잔금 치르고 바로 입주 가능하시고요. 가장 궁금해하시는 매매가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나와 있습니다. 자, 제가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땅값도 안 되는 수준이에요. 보통 이렇게 땅값도 안 되는 집들 소개할 때 집은 사실 좀 많이 엉망인 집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근데 영상에서 같이 확인하셨다시피 집도 손댈 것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. 단지 단점이라면 방이 두 개, 스물여섯 평이라는 작은 평수가 이 땅에, 이 널따란 땅에 좀 안 맞는 것 같기는 해요. 하지만 큰 집이 필요 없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가격에 좋은 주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은요, 양평에서 가깝기 때문에 인근에 아파트들도 많고요, 타운하우스도 굉장히 많습니다. 추후에 여기에 빌라를 지어도 되실 거예요. 그만큼 투자 가치도 높은 매물이니까 음, 실거주와 투자 목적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정말 좋은 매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이 매물에 대해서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거나 매물번호 기억해 주셨다가 전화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양평을 보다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